뒷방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?
What was that sound?
I don't know. 쇼메이커 shouting. 대포 놓쳤다고요? <laughs> 놓치다. 놓치다가 뭐죠? 미스? 쇼메이커 miss cannon? Cannon이라 하나? 뭐라 하죠? 대포를? He miss cannon minion. English 나쁘지 않죠. 거의 두 달을 외국 생활을 하고 왔는데 가서 한 거라곤 아무것도 없지만 가서 배운 거 gracias, muchas gracias 그거랑 그거밖에 없네.
하나 애니 뭐 보세요.
영어는 딱히 배운 게 없는데 영어는 원래 대충 알아들어요. 말을 못할 뿐이지. Hola도 알죠, hola. 영어를 아니 외국어를 좀 진득하니 배워야 되는데 다
Or Atlanta or San Francisco?
찍먹밖에 안 해봐서. 뉴욕, 월, 어디가 제일 좋았냐고. 샌프란시스코가 제일 좋았던 것 같은데 동네가 제일 조용했어요. 뉴욕은 그냥 뭔가 신기했고 뉴욕이 제일 시끌벅적 스파이더맨 막 나올 것 같은 도시. 뉴욕에서 제일 맛있던 음식이요? BCD라고 있는데 북창동 순두부 잘하더라고요. 그 집이 제일 맛있었습니다. 뉴욕에서 먹은 거 북창동 순두부밖에 안 갔어.
Did you buy any souvenirs?
Did you buy any souvenir가 뭐지? 기념품? 아무것도 안 샀는데? 진짜 아무것도 안 샀어. 아, 그러네. 거북이 티셔츠 하나 샀어. 그게 4만원 정도 했는데 성훈이가 200달러인가 남는다 해서 그거 받아가지고 샀어. 300달러인가? 300달러? 30달러인가? 30달러 같네.